두 번째, 제곱근의 성질. 1번 제곱근 이러네요. A가 실수일 때 다음 두 식이 성립합니다. 이것의 뜻을 한번 보면요. A의 양의 제곱근입니다. 어떤 수를 제곱해서 A가 나왔을 때 그때 X는 A의 제곱근이라 하고 양의 제곱근과 음의 제곱근을 통틀어서 표현합니다. 자, 이게 실수로서 의미가 있으려면 A는 0 이상이 돼야 되고요. A가 0보다 크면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두 개가 생깁니다. 그럼 당연히 이것을 제곱하면, 이것을 다 제곱하면 정의상 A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루트 A의 전체의 제곱은 A, A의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A의 전체의 제곱도 A가 돼야 됩니다. 예를 들면 루트 2의 전체의 제곱은 2고요. 마이너스 루트 3, 3의 음의 제곱근 제곱도 3이다. 이렇게 정의로 푸시면 됩니다. 자, 한편 이 식은요, 전체 제곱과는 조금 다르죠? 예를 들어서 루트 2의 제곱이라든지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이라든지 이런 상황이죠. 속의 수가 제곱수인 상황입니다. 그것의 양의 제곱근 이렇게 물어보죠. 자, 그러면 제곱의 제곱근이 상쇄되면서 양수 2는 그냥 나오면 되는데 제곱과 제곱근이 상쇄되면서 마이너스 2는 그냥 이렇게 나오면 큰일 나죠. 양의 제곱근이기 때문에 양수를 표현해 줘야 되니까 이 음수 2는 안 되고요. 일단 마이너스를 만들어서 양수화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럼 결국 이 속이 양수면 A, 이 속이 음수면 양수를 표현하기 위하여 마이너스 A라고 해야 바로 양수화가 된다는 얘기죠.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어차피 0, 0은 플러스 마이너스 없, 같은 거니까 그냥 큰 쪽에 편입시켜서 A가 0 이상이면 A, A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A 해서 양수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중요한 건 이것이 음수가 아니고 양수다. 중요한 겁니다. 절대값도 마찬가지였죠. 절대값도 A가 0 이상이면 그냥 A 이렇게 표현하면 되고요. A가 음수면 이렇게 음수로 표현하면 안 되고 마이너스 A에서 양수화 시켜줘야 됩니다. 결국 루트 A 제곱과 A의 절대값은 의미적으로 같다는 걸 챙기시면 됩니다.
2번 제곱근의 성질. 둘 다 양수일 때 루트 a와 루트 b 곱하면 루트의 ab, 소끼리 곱해도 된다. 루트의 a제곱 b는 이 a가 양수이기 때문에 이 앞에 마이너스로 나오는 게 아니고 플러스 a로 해서 근호가 바뀌어지면서 나올 수 있다. 루트 b분의 루트 a는 루트의 b분의 a다. B도 양수니까 b분의 루트 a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루트 2와 루트 3은 루트 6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루트의 12는 루트의 2의 제곱 곱하기 3인데요. 그럼 2의 제곱 2 양수 2가 근호 밖으로 곱하기로 나와서 2 루트 3 이렇게 표현 가능합니다. 3번도 예를 들면 루트 3분의 루트 2는 루트의 3분의 2라는 표현이 가능하고요. 4번도 루트의 3의 제곱분의 2는 3의 제곱의 루트 사라지면서 3분의 루트 2. 자, 이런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뭐 증명은 간단하죠. 왼쪽 제곱하면 2, 3의 곱이 나오고 이거 제곱하면 루트가 사라지니까 6. 맞죠? 그죠? 마찬가지로 양쪽 제곱에서 증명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요 2번 성질 이걸 이용해서 제곱근의 성질들을 가볍게 볼 수 있습니다. 잘 이해하세요.